흥국생명은 올 시즌 삼 패를 당했다. 동시에 현대 힐스테이트나 레드스파크스에게 일 위를 차지할 기회를 주는 것은 흥국생명 팬들에게는 매우 실망스러운 패배다. 십사 번의 파격적인 승리를 거둔 흥국생명이 결국 패전을 겪었기 때문이다. 그리고 이번 패배는 한국도로공사를 상대로 삼 영으로 완패하며 세 번째 패배다. 핑크 스파이더는 한 세트도 가져갈 수 없었습니다. 강소휘와 니콜로바의 이십칠 득점 콜라보로 한국도로공사는 홈팬들에게 첫 연승을 안겼다. 핑크 스파이더스로서는 외국인 선수 두 명이 부상을 입어 상당히 힘든 경기다. 외국인 선수 두 명을 잃은 것은 핑크 스파이더의 성적을 더욱 악화시키기에 충분했다. 두 명의 외국인 선수를 대체하기 위해 출전한 몇몇 선수들은 아직 만족스럽지 못했다. 볼 수신이 좋지 않고 공격 스파이크가 덜 날카롭습니다. 그리고 종종 스스로 실수를 합니다. 한국도로공사는 이십사 일 크리스마스 이브 김천체육관에서 이천이십사 이십오 도드람 B리그 시즌 흥국생명과 삼 라운드 홈 경기를 치렀다. 한국도로공사는 흥국생명을 세트스코어 삼 영, 이십오 십칠으로 이겼다. 이오, 일팔, 이오, 일팔. 도로건설사는 이번 승리로 시즌 개막 이후 팀 첫 연승, 이 연승, 이자 통산 오 승, 십이 패를 달성했다. 반면 흥국생명은 삼 연패를 기록했다. 십사 승 삼 패, 승점 사십로 일 위를 지켰으나 이 위 현대건설 십이 승 사 패 삼십칠 과의 격차를 좁히지 못했다. 흥국생명은 김연경과 정윤주가 각각 십칠 득점, 십 득점을 올리며 고전했지만 패배를 막지 못했다. 흥국생명은 공수신이 매우 좋지 않은 등 강제 실패를 많이 했다. 붉은 불꽃에 패한 뒤 흥국생명이 도박 위기를 겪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. 이는 흥국생명 선수들이 실수를 많이 한 경기에서 극명하게 드러났다. 스포츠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다른 뉴스 영상에서 만나요.